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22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주민이 여호람의 막내 아들 아하시야에게 왕위를 계승하게 하였으니 이는 전에 아라비아 사람들과 함께 와서 진을 치던 부대가 그의 모든 형들을 죽였습니다. 이렇게 막내가 왕위를 계승하게 됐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어제 본문을 확인을 해보면 여호람은 동생들을 모조리 다 죽였는데 여호람이 당한 것은 형들이 모조리 다 죽고 막내만 남게 된 그런 모습을 보게 되죠. 역설적으로 여호람이 자신이 한 행위에 대해서 이 심판을 받게 되는 모습을 우리가 읽게 된 겁니다. 그래서 아하시야가 왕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하시야가 왕이 됐을 때의 나이가 42세라. 아하시야는 어머니 이름이 아달랴고 오므리의 손녀인 이 아달랴의 영향력 아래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강조가 될 겁니다. 아하시야도 아합의 집 길로 행했다라고 그렇게 되어져 있어요. 이 간결한 아합의 집 그의 길로 행했다. 우리가 어제 본문에서도 살펴봤던 것처럼 이 여호람이 다윗의 집 또 아사와 여호사밧의 길로 행하지 아니하였다라고 하는 설명을 들었었는데 아하시야도 마찬가지로 아합의 집 길로 행했다. 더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걸 보게 돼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 어머니가 꾀어서 악을 행하게 했기 때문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아달랴의 영향력이 굉장히 컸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아달랴가 희대의 악녀로서 이 유다의 다윗의 집을 완전히 싸그리 없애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하는 걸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달랴의 이 강력한 영향력 아래에서 점점 더 심각한 유다의 영적인 상황들 그리고 다윗 가문의 위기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의 아버지가 죽은 후에 그가 패망하게 하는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아합의 집같이 악을 행하였더라. 이것이 굉장히 강조가 되면서 아하시야가 이 42세라고 하는 이야기가 좀 강조된 측면이 보여지는 건 뭐냐면 1년 동안 다스리기는 했지만 그가 이 아달랴의 영향력 아래에서, 그러니까 젊은 나이면 젊은 나이일수록 아달랴가 잘못했구나가 강조가 될 텐데 여기에서는 이제 스스로의 선택에 의해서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악한 행동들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 더욱 강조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 오므리의 손녀로서의 아달랴가 등장하기는 하지만 아하시야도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산 것이 아니라 아합의 집, 그 길로 행했다라고 하는 게 강조된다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서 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아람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들이 요람을 상하게 한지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요람이 아람 왕 하사엘과 싸울 때에 라마에서 맞아 상한 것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됩니다. 아합의 아들 요람이 병이 있으므로 유다왕 여호람의 아들 아사랴, 이 아사랴는 아하시야죠. 이 지금 여호람과 이 요람이 동일한 음가를 가지기 때문에 좀 이렇게 구별을 하기 위해서 약간의 차이 있는 이름들이 보여지게 되는데, 어쨌든 이 아하시야가 이스라엘로 내려가서 방문을 하게 돼요. 지금 여기 이 길르앗 라못이라고 하는 곳이 이 아합의 이 죽음의 장면을 떠올리게 만들고, 그리고 이 요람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서 죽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될 거예요. 예후를 통해서. 근데 여기에 아하시야가 지금 동참하고 있단 말이죠. 물론 여기에서 전쟁에 참여한 것으로 보여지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제 이스라엘로 가서 이 치료하려고 하는 이 요람을 만나러 간 것이 이들과 함께 이 결혼 동맹이 매우 끈끈하게 맺어져 있고, 말하자면 지금 약한 수준에서의 일정 부분의 통일이 이루어진 것처럼 보여지죠. 왜냐하면 이제 친척 지간이 되기 때문에 약한 수준이기는 하지만 거의 한 가문이 다스리는 거나 마찬가지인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왕이 지금 전쟁에서 실패해서 이스라엘로 돌아왔을 때에 당연히 방문하는 것이 일가 친척으로서 가능한 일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런 인간적 측면에서 의도했던 이 여호사밧의 실수이기는 했지만 인간적 측면에서 이런 연합을 이루고 강력한 가문을 만들어서 하나의 어떤 이 공동체를 이루어 가려고 하는 시도는 인간적으로는 이해가 되지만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악을 행하는 이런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내리시는데, 이 심판의 측면에서 보았을 때 이들이 전쟁을 치르고 그것을 찾아가는 어떤 일상적인 행동 자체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어떤 일들에 같이 동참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돼요.
아하시야가 요람에게 감으로 해를 입었으니 이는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아하시야가 갔다가 요람과 함께 나가서 님시의 아들 예후를 맞았으니 그는 여호와께서 기름을 부으시고 아합의 집을 멸하게 하신 자더라. 결국에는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과 연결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아합의 집을 멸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는 데에 함께 이끌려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그래서 결국 지금 이 장면들 자체가 스스로 선택한 하나님을 향한 배신의 결과물이 어떤 것이냐, 끔찍한 심판으로 결론 내어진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예후로 하여금 아합의 집을 심판하게 하실 때에 유다 방백들과 아하시야의 형제들의 아들들 곧 아하시야를 섬기는 자들을 만나서 죽였고, 여기에서 이제 어려운 점이 등장하죠. 만약에 아하시야가 22살이라면 형제들의 아들들은 굉장히 어려야 해요. 그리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형제들의 아들들이라고 하면은 형제들이 이미 죽은 상태인데 아들들을 낳을 수 있었는가라고 하는 그런 질문이 들게 되죠. 여기서 아하시야를 섬기는 자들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여기에서 이제 문제를 쉽게 해결하는 방법은 진짜 친형제들이라기보다는 이 방계의 친척들이라고 보는 것이 옳을 것이고, 이 섬기는 자들은 그 친척이었을 거다라고 해결하는 것이 가장 빠르게 해결하는 방식이기는 해요. 그것을 우리가 뭐 받아들일 수 있는지는 별개의 문제이지만 어쨌든 이렇게 지금 아하시야만 심판을 받는 게 아니라 그 형제들, 그 친척들 자체가 지금 완전히 몰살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냐? 그 이유가 더 중요하겠죠. 우리가 나이나 뭐 이걸 누구를 지칭하느냐 뭐 이런 것보다는 지금 여기에 숨겨져 있는 이야기는 뭐냐면 이 아합 가문에 대한 심판이에요. 아합 가문을 향한 하나님의 이 심판의 계획 속에 이들이 모두 포함되어져 있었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왕가 자체가 심각한 하나님을 향한 배신으로 오염되어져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윗의 집을 멸하기를 기뻐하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살펴봤을 때 이것은 위기임과 동시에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 다윗의 집을 어떻게 회복시키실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로 흘러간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하시야는 사마리아에 숨었는데 예후가 찾아요. 무리가 그를 예후에게로 잡아가서 죽이고 이르길 그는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던 여호사밧의 아들이다 라고 하고 장사를 하게 돼요. 어디에다 장사했는지는 알 수가 없죠. 여기서 등장하지 않아요. 이 아하시야의 집이 약하여 왕위를 힘으로 지키지 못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염된 왕가의 자식들 그리고 그 방계의 어떤 이 친인척들이 모조리 사라진 상태에서 그렇다면 이제 다윗의 집은 어떻게 되는가 라고 하는 질문이 남게 되는데 이 다윗의 집을 어떤 방식으로 회복하는지가 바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자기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유다의 집의 왕국의 씨를 모두 다 진멸했으나, 여기에 이제 이 예후를 통하여서 죽은 사람들 그리고 아달랴를 통해서 죽은 사람들, 이 모두가 다 합쳐서 결국에는 유다 집의 왕국의 씨를 진멸하려고 하는 굉장한 파괴적인 심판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여기에서 왕의 딸 여호사브앗이 등장을 해요. 아달랴는 죽이려고 하죠. 왕의 딸 여호사브앗은 살리려고 해요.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몰래 빼내어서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게 하였으므로 아달랴가 그를 죽이지 못했다라고 되어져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이 여호사밧은 여호람 왕의 딸이고 아하시야의 누이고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다라고 이렇게 소개하면서 여기에 이제 제사장 여호야다가 등장을 하게 되죠. 여호야다의 역할이 굉장히 강조되고 중요하게 표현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함께 살펴본 것처럼 지금 이들은 아합 가문의 길로 행함으로 인하여서 완전히 오염된 상태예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잊어버린 상태인데 여기에서 이 한 아기를 피하게 만들고 제사장 여호야다의 손 아래에서 길러지게 됨으로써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길러지는 왕이 등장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아들이 중요하게 되죠. 그런데 이 요아스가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전에 6년을 숨어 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통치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6년을 어떻게 숨겼길래 요아스가 왕이 될 수 있었는가가 굉장히 의문스럽잖아요. 요아스가 8세에 등극을 하기 때문에 완전히 이제 어린 상태에서 등극을 하게 되는 건데, 그러면은 이제 2살, 우리나라 나이로 하면 이제 2살, 3살 정도 되는 아기를 어떻게 숨길 수 있었을까? 그 우는 아이, 또 금방 발각될 수 있는 그런 상태의 아이를 어떻게 숨길 수 있었을까 이제 생각이 되는데, 아마도 여호사브앗이 이 형제, 말하자면 이제 비슷한 또래의 아이가 있었으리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그리고 여호사브앗의 어떤 이 자녀와 거의 이제 친구처럼 그렇게 자라도록 되었겠죠. 그러면 이제 물론 우리가 그 상황을 다 추측하기는 어렵지만 아달랴가 여호사브앗의 어떤 이 아들들을 제대로 이제 관심 갖지 않으면 뭐 쌍둥이라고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은 비슷한 연배의 또래의 아들이 있었다고 착각을 하거나 뭐 이렇게 이제 흘러갈 수 있었으리라고 보여져요. 어쨌든 그 또래들과 함께 이 아이들과 함께 자라남으로 인하여서 결국에 이제 그 포인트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건 뭐냐면 제사장 여호야다의 가르침을 따라서, 한마디로 말해서 제사장 여호야다가 아버지 역할을 하는 인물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아버지와 같은 여호야다의 가르침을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받아들여서 통치할 것인가, 그리고 아버지가 죽음 이후에 어떤 행동을 할 것인가, 이것이 이제 요아스가 보여주는 삶의 이야기가 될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신실하게 성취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신실하게 복종하는 법을 배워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가 어떠한 위험에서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 약속이 우리에게 있다면 그 놀라운 약속 속에 있는 것이 우리의 최고의 안전이고 보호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선택이 그 보호 아래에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면서 우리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주님, 그렇습니다. 그렇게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힘, 우리의 능력 아니라 오로지 주님께서 보호하실 때에 우리가 어떤 위기와 고통 속에서도 안전한 줄 믿습니다. 주님의 약속, 신실하신 주님의 약속 우리 가운데 성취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